부촌하면 판교, 그곳의 명당터 숲과 멋진 조경. 테라스 하우스. 산면이 융달산과 함께. 희소성 있는 대형평형. 110m2 대일 83제곱미터 약 42평 67평형. 실사용 면적 50평 이상. 다양한 구조, 어, B? 시, 티 타입 중. 작게 20개 타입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. 세대당 창고 제공. 창밖으로 보이는 내집앞 전용 정원, 테라스가 있는 타입, 다락이 있는 타입 등 오셔서 원하시는 타입 고르세요. 어렵지는 않아요. 견본주택 방문은 담당자 지정 예약제입니다. 출발하시기 전에 예약 후 출발하세요.